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일 월요일 SignalMaster 해외선물 자동신호 차트 마스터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금요일장에서 다우가 영 점 오구 퍼센트, 또 나스닥은 좀 더 큰 폭으로 마감을 했죠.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일단 내일로, 내일부터 이제 미국 대선, 재선이 내일 시작되는데, 뉴욕 증시가 미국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 바이든 민주당 후보가 되든 공화당 트럼프가 되든 지금 상당히 부양책 합의나 이런 부분이 늦어질 수 있다, 이런 부분이 혼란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럽에서도 대부분의 국가에서 지금 강력한 봉쇄 조치를 하고 있죠. 그래서 더욱더 지금 불안감이 가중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골드, 골드를 통해서 해외 선물 자동 신호 차트 리뷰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SignalMaster 네이버 삼천 명의 구독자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와 네이버에서 SignalMaster를 검색하시면 지금 보시는 차트 매뉴얼 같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뉴스 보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뉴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다우는 영 점 오구 퍼센트, 그리고 이보다 더 크게 나스닥은 이 퍼센트, 이 퍼센트 넘게 하락 마감을 했죠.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불안감이 여전히 남아있고 미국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도 같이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 시카고뿐만 아니라 지금 유럽에서 독일과 프랑스 주요 국가들에서 강력한 봉쇄 조치를 단행하고 있다. 이런 가운데 오늘 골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드가 상승세를 타다가 지금은 천팔백 선까지 지금 떨어져 있죠. 골드 시작하겠습니다. 골드는 네 번째 있습니다. 네 번째, 지난주 금요일 차트 리뷰. 차트에서 상방으로 단기 매물대 천팔백칠십칠, 그리고 하방에는 단기 매물 천팔백육십칠, 이렇게 해서 백 틱을 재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확대를 하고요. 진행하겠습니다. 장 시작합니다. 일단은 천팔백칠십칠 상방에 단기 매물을 걷어내고 다시 한번 테스트, 재테스트를 거치고 있죠. 첫 번째 진입은 매수입니다. 골드 매수.
골드, 골드 매수 진입.
매수 진입하고요. 일 차 열두 틱 익절 나가고요.
골드 이절,
스물네 틱,
골드 이절,
사십 틱까지 갑니다.
골드 이절,
총 칠십육 틱 완성하면서 구십만 원 수익 한번 거두고요. 이 차 진입. 일단은 상방에 있었던 단기 매물이 뚫렸죠. 천팔백칠십칠. 다시 한번 골드 매수입니다.
골드, 골드 매수 진입.
열두 틱, 스물네 틱 바로 나오고요.
골드 이절,
천구백 선은 아직 멀었죠, 지금.
골드 매도로 stop trailing 걸리면서 골드 매도, 이렇게 되면은 서른여섯 틱 사십만 원으로 찍고요. 세 번째는 매도 진입입니다. 매도 진입, 골드 매도 진입
골드, 골드 매도 진입.
일 차 익절,
골드 이절,
이 차, 삼 차까지 해서 익절로 나갑니다.
골드 이절.
오늘 금요일, 금요일, 금요일날 골드, 골드 수익 이백이십만 원 수익 마감 종료입니다. 십일월, 십일월이 이제 시작했습니다. 지난주까지 해서 시월 마지막 날까지 마치고요. 십일월 달 지금 자동신호 차트 시작을 하고 있는데 이번 한 달도 차분하게 꾸준히 수익 쌓아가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외 선물 자동신호 리뷰 골드로 같이 했습니다. 감사합니다.